조인 아롱 두두자. 오늘 사우예, 오늘 사우예 삼연 나발로래 조인 시세티. 삼연 나 시세티예 리세초, 리세콩, 리세시. 다음 사가 아버나 우 다음을 아가 장위하고 일곱 팥비 중심 삼각 두리가 별재네 두예 두이 번어. 중심 중심상각을 또야, 고르십시오, 그 바우 해소라, 그러면, 정의하고, 중심 상각을두리가두고 고르십시오 위 제발 바진 아래 리다그면 다음을 아가 장고 중심 네가 두고 고르십시오 디마 이제 로와 ဒီ56က58 48ကကြာတော့အများကြီးပြောတယ်ဘယ်လိုလဲပြောလဲဆိုရင်တူတာဟူရွေးရတာမဟုတ်ဘူးတူတာဟူရွေးနေဆိုရင်အပြေရမှာတတယ်တယ်သူအဓိကပြောခြင်းတာဒီစာပိုက်တင်းမှာအဓိကဦးစားပေးပြီးပြောသွားခြင်းတာဖားလေးစူတာဟူရွေးပြီးရတာဆိုတော့တော့ဒီ56ကသူသုံးမှတ်ပေးထားတယ်58လည်းသုံးမှတ်ပဲ58ကြာတော့နှစ်မှတ်ဖြစ်သွားအောင်เนาะဆိုရင်56ကဘယ်ဟာလေးရွေးရင်ကောင်းအောင်လဲ 오 원, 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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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언니리 빨리 빨리 리를 잘합니다. 리리를 잘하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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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가 리마가 만든 일리 빨리 빨케 빨리 빨자로자마리아리케라 빨리 래리 빨리 빨봐 빨리 자로 리나리 많이, 많이 합니다. 요리를 잘합니다. 힘강은 차 바래 언니가 마가 만든 차케레 음식은 사자가로 정말 되고 게 맛있습니다. 맛있다야 다시리 좋습니다나방로 맛있습니다야 다시래. 저도 정말 내배 요리를 힘고 배우고 싶습니다. 릴라제네 흰 힘차지 않고 리 마자라 힘차지 피타래 힘차타고 배우다리라래 고십습니다리우미나래요바리배움다들리템 미다비 마티가 저는 자마가 맛있는 야다시래 음식을 사자고 만들고 싶습니다 고십습니다리미나에채네 자마가 야다시래 사자리고 채네 저는 자마가 라 식당에서 에서리미나다에사다사마 이를 알려고 해보고 싶습니다. 루치진네 보고 싶습니다. 렘미 나다메지네 하다네 보다네오 방탈에 가자로 제마로와 해보다 피탈네 이를 알려고 해보고 싶습니다. 루치진마레 나루쿠아 저녁인 자마가로 언니와 아마네 함께 자가 두두 언니와 함께 만의 두두 식사를 하고 싶습니다. 식사하자고 말로 하다 루별에 먹다 룸고 어, 식사를 하고 싶습니다 사사제네 탐미 사제네. 사제네. 저는 가 언니의 마의 요리를 고 먹어보고 싶습니다 사지 보에고 보다 먹고 먹 보고 싶습니다 사지 제 저는 언니의 요리를 먹어보고 싶습니다 주러. 피알리 주인 가오메 네, 피마리야, 띵띵동이레네맞이요 일봉 피마리야로 너바띠 피다바레 바쩡 너바띠레 제마루치야 저는 자마가로 네. 맛있는 야다실에 음식을 사서 하고 만들고 싶습니다 아 차츰 바레 마피아 잘해. 정말로 엄마가 흰강 광채 잘해. 엄마가 잘해래. 사사리야. 이렇게 고야 다시 이래. 정말로 흰강 흰차 친구 올리라. 친해지러로차 친구 버 흰강 광채 친로 에러. 김에나 밥집이 다해 저는 맛있는 음식을 만들고 싶습니다. 야 다시 이래. 사사리. 자 비우치네. 맞네. 바아마 주인. 저는 정말 가로 식당에서 사다. 사임아. 이고 해보고 싶습니다. 치친이뼈 저는 주마가로 언니와 함께 만에 두두 식사를 하고 싶습니다. 사사민사네 봐부. 저는 주말가로 언니의 마의 요리를 힘고 먹어 보고 싶습니다. 사지네사로야다시에고아 봐부. 리야 피다바 비자 리리 인비마